요즘 젊은 층 사이에서 유행하는 신조어. 하도 많아서 저도 가끔 후배들 만나면 모르는 단어들이 참 많더라고요. 말의 일생이 점점 짧아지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데요. 그러다 보니 옛날 단어에 대한 향수도 점점 깊어지는 것 같습니다. 최소한 십 년 동안 못 들어본 말이란 제목으로 유포되고 있는 글을 클릭해보니까요. 수수깡, 회수권, 표준전과 이렇게 반가운 단어들이 눈에 띄더라고요. 그런데 슬픈 건 댓글에 보니 민주주의라는 단어도 사라지고 있다라고 돼 있더라고요. 말도 태어나 죽는 거지만 그래도 사라져서는 안 될 것, 절대 포기해서는 안 될 게 있겠죠. 민주주의 절대 포기할 수 없고요. 또 저희 고발뉴스는 언론 자유, 이 네 글자 절대 놓지 않겠습니다. 뉴스독립군 고발뉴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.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